1512년 콜럼버스가 아메리카 대륙에 첫 발을 디딘 순간부터 원주민들은 총에 맞아 죽기 시작한 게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악수를 나누고 포옹을 하고 같은 공기를 마시다가 쓰러져 갔는데요. 유럽인들이 몸속에 품고 온 천연두와 홍역이 면역력 없는 원주민들을 흑사병처럼 휩쓸어 버렸고, 불과 150년 만에 아메리카 원주민 90%가 사라졌습니다. 그런데 이보다 4만 년 전 유럽 대륙에서 이것보다 더 기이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수십만 년간 유럽을 지배해온 네안데르탈인이 우리 조상 호모 사피엔스를 만난 뒤 순식간에 사라져버린 건데요. 더 충격적인 건 그들이 단순히 죽은 게 아니라는 겁니다. 그들은 우리와 섞였고 아이를 낳았고, 그런데 그 아이들 중 아들은 자식을 낳을 수 없었습니다. 마치 말과 당나귀 사이에서 태어난 노새처럼요. 오늘은 보이지 않는 질병과 유전자의 저주가 어떻게 지구상에서 가장 강인했던 인류를 멸종시켰는지 그 충격적인 진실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네안데르탈인은 약 40만 년 전부터 유럽과 서아시아에서 살아온 우리의 사촌뻘 되는 인류였습니다. 흥미로운 건 학자들 사이에서 이들을 어떻게 분류해야 하는지 아직도 논쟁이 계속되고 있다는 점인데요. 호모 네안데르탈렌시스라는 완전히 다른 종으로 봐야 하는지, 아니면 호모 사피엔스 네안데르탈렌시스라는 우리의 아종으로 봐야 하는지 의견이 갈립니다. 1960년대에는 아종으로 분류하자는 의견이 힘을 얻었지만 이후 아프리카 단일 기원설이 등장하면서 이 분류는 폐기됐습니다. 이 이론에 따르면 현생 인류는 아프리카의 작은 지역에서 탄생해서 전 세계로 퍼져나가며 다른 모든 인류를 완전히 대체했다고 주장했거든요. 순수한 인류라는 개념을 매우 강하게 믿었던 시대였습니다. 흥미롭게도 네안데르탈인이라는 이름 자체도 우연의 산물인데요. 만약 역사가 조금만 달랐다면 우리는 지금 완전히 다른 이름으로 그들을 부르고 있었을 수도 있어요. 지브롤터에서 발견된 독특한 두개골을 기준으로 했다면 호모 칼피쿠스가 됐을 테고, 프랑스의 무스티의 유적지 이름을 땄다면 호모 무스티에렌시스로 불렸을 겁니다. 결국 독일의 네안데르 계곡에서 발견된 화석이 가장 유명해지면서 지금의 이름이 정착된 거죠. 그런데 최신 유전자 연구는 완전히 다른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네안데르탈인이 멸종한 게 아니라 우리 호모 사피엔스와 너무 많이 섞여버려서 순수한 네안데르탈인이 거의 남지 않겠다는 겁니다. 실제로 아프리카 출신을 제외한 현대인 대부분은 약 2%의 네안데르탈인 DNA를 가지고 있어요. 이게 무슨 의미냐면 두 종이 만나서 아이를 낳았고 그 아이들이 또 아이를 낳으면서 네안데르탈인의 유전자가 우리 몸속에 흘러들어왔다는 뜻입니다. 문제는 이 혼혈 과정에서 매우 이상한 일이 벌어졌다는 거예요. 서로 다른 종끼리 교배하면 노새처럼 자손을 낳을 수 없는 경우가 많잖아요. 말과 당나귀가 만나면 노새가 태어나는데 이 노새 수컷은 절대로 새끼를 가질 수 없습니다. 혹시 네안데르탈인과 호모 사피엔스 사이에서도 비슷한 일이 벌어진 건 아닐까요?
이 질문에 답하기 전에 먼저 두 인류가 얼마나 다른 세계에서 살아왔는지 이해해야 합니다. 네안데르탈인은 수십만 년간 유럽과 서아시아의 혹독한 환경에 적응하며 진화했습니다. 유전학 연구에 따르면 전체 네안데르탈인 인구는 최대 7만 명 정도에 불과했는데요. 이 숫자는 유럽 전역에 흩어져 살던 모든 네안데르탈인을 합친 겁니다. 2013년 학술지 커런트 앤스로폴로지에 발표된 연구는 더 충격적인 수치를 제시했는데, 번식 가능한 여성의 수가 평균 1476명에서 최대 3,500명 정도였을 것으로 추정했습니다. 이렇게 작은 집단이 오랜 세월 유지되면서 그들의 유전적 다양성은 극도로 낮아졌고 면역 체계 역시 유라시아의 특정 병원균에만 적응된 상태로 굳어져 갔습니다. 반면 아프리카에서 진화한 호모 사피엔스는 완전히 다른 환경을 경험했습니다. 열대 지방은 그야말로 병원균의 용광로였는데요. 온갖 바이러스와 박테리아, 기생충이 들끓는 환경에서 살아남으려면 강력한 면역 체계가 필수였습니다. 케임브리지 대학교의 샬롯 홀드크로프트 박사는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아프리카를 떠난 인류는 그 자체로 열대성 질병의 저장소였다고요. 그들이 품고 있던 결핵균, 헬리코박터균, 각종 헤르페스 바이러스와 촌충은 사피엔스에게는 만성적인 불편함 정도였지만 한 번도 그런 병원균을 경험해보지 못한 집단에게는 완전히 다른 재앙이 될 수 있었습니다. 마치 콜럼버스가 아메리카에 가져간 천연두처럼요. 두 인류의 첫 만남은 약 13만 년 전 레반트 지역에서 이루어졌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2019년 네이처 커뮤니케이션스에 발표된 스탠퍼드 대학교 연구에 따르면 이 첫 접촉 이후 두 종은 수만 년 동안 레반트 지역에서 묘한 균형 상태를 유지했습니다. 사피엔스가 더 북쪽으로 진출하지 못하고 네안데르탈인이 남쪽으로 내려오지 못한 이유가 뭐였을까요? 연구팀은 이를 보이지 않는 질병의 장벽이라고 불렀습니다. 서로의 영역에 들어가면 상대방의 질병에 감염될 위험이 너무 컸기 때문에 마치 휴전선처럼 그 경계에서 멈춰 서 있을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그렇다면 이 균형은 어떻게 깨진 걸까요? 답은 바로 혼혈에 있었습니다. 인류학적 증거와 유전자 분석을 종합해보면 네안데르탈인과 호모사피엔스는 중앙아시아, 서시베리아, 유럽 일부 지역에서 서로 교배했습니다. 두 종 사이에 간헐적으로 일어난 이 교배가 결정적인 역할을 했는데요. 혼혈 인간들의 몸속에는 양쪽 종의 면역 관련 유전자가 섞여 있었습니다. 이런 혼혈은 호모사피엔스 입장에서는 상당히 유용했어요. 특히 추운 기후에서 살아남는 데 필요한 유전자를 얻을 수 있었거든요. 피부색이나 신진대사와 관련된 유용한 유전자들이 네안데르탈인으로부터 넘어온 거죠. 그렇지만 혼혈에 참여한 개체수는 극히 적었습니다. 아마 1000명에서 2000명 정도였을 거예요. 현재 비아프리카계 사람들이 가진 네안데르탈인 DNA는 약 2% 정도인데 이게 바로 그 소수의 혼혈에서 비롯된 겁니다. 이 유전자들이 점차 사피엔스 집단 전체로 퍼져나가면서 그들의 면역력이 강화됐고 결국 사피엔스는 네안데르탈인의 질병에 대한 저항력을 얻게 됐습니다.
더 이상 질병의 장벽에 막히지 않게 된 거죠. 문제는 이 혼혈 과정에서 네안데르탈인 쪽에 치명적인 부작용이 발생했다는 겁니다. 2016년 스탠퍼드 대학교 연구팀이 처음으로 네안데르탈인의 Y 염색체를 분석했는데요. 놀랍게도 현대인에게서 네안데르탈인의 Y 염색체 DNA는 단 한 조각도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연구를 이끈 카를로스 부스타만테 교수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가 검사한 어떤 현대인 샘플에서도 네안데르탈인 Y 염색체 DNA를 관찰한 적이 없다고요. Y 염색체는 아버지에게서 아들에게로만 전달되는데 왜 이것만 완전히 사라진 걸까요? 연구팀은 네안데르탈인 Y 염색체에서 현생 인류와 다른 여러 돌연변이를 발견했습니다. 특히 HY 유전자라고 불리는 소조직 적합성 항원 유전자 3개가 문제였는데요. 이 유전자들은 면역체계가 자기 세포와 외부 침입자를 구별하는 데 사용됩니다. 연구팀의 페르난도 멘데스 박사는 충격적인 가설을 제시했습니다. 만약 사피엔스 여성의 면역 체계가 네안데르탈인 HY 유전자를 가진 남성 태아를 외부 침입자로 인식한다면 그 태아는 유산될 수 있다는 거예요. 아직 직접 증명된 건 아니지만 현재 학계에서 가장 유력한 가설입니다. 이게 무슨 의미인지 천천히 생각해 보세요. 네안데르탈인 남성과 사피엔스 여성 사이에서 태어난 아들은 네안데르탈인의 Y염색체를 물려받습니다. 그런데 이 Y염색체에 있는 특정 유전자가 어머니의 면역체계를 자극해서 태아를 공격하게 만든다면 그 아들은 태어나기도 전에 유산될 확률이 높아집니다. 설령 태어나더라도 불임이거나 건강에 문제가 있을 수 있었어요. 이 현상은 할데인의 법칙이라는 고전 유전학 이론과 정확히 일치합니다. 1920년대 영국의 생물학자 할데인은 두 종 사이의 잡종에서 한 성별이 불임이거나 건강하지 못하다면 그것은 항상 서로 다른 성염색체를 가진 성별, 즉 포유류에서는 수컷이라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사자와 호랑이의 잡종인 라이거를 보면 암컷은 번식이 가능하지만 수컷은 불임이에요. 네안데르탈인과 사피엔스의 혼혈에서도 똑같은 일이 벌어졌던 겁니다. 이제 한번 상상해 봅시다. 네안데르탈인 남성과 호모 사피엔스 여성이 사랑에 빠져 가정을 이뤘습니다. 그들 사이에서 태어난 딸은 건강하게 자라서 아이를 낳을 수 있었어요. 하지만 아들은 달랐습니다. 태어나기 전에 유산되거나 태어나더라도 노새처럼 자기 자식을 가질 수 없었습니다. 이런 상황이 부족 사회에 어떤 영향을 미쳤을까요? 물론 4만 년 전 사회를 직접 들여다볼 수는 없지만 아마도 호모사피엔스 집단과 네안데르탈인 사이에 엄청난 긴장감이 생겼을 겁니다. 호모사피엔스 집단은 네안데르탈인을 미래의 위협으로 봤을 수도 있어요. 혼혈 결혼을 금지하거나 불임인 수컷 혼혈을 집단에서 격리했을 가능성도 있죠. 빙하기 유럽에서 생존하려면 누구와 혼인관계를 맺을 것인가가 정말 중요한 문제였을 테니까요. 불임인 아들을 낳은 가족은 사회적으로 낙인 찍혔을 수 있고 이런 일들이 문화적 분열을 일으켰을 겁니다. 혼혈에 대한 금기나 이야기들이 부족의 정체성을 형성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을 거예요.
수컷 혼혈만 불임이라는 건 사회의 역학을 완전히 바꿔놓았을 겁니다. 암컷 혼혈은 여전히 호모 사피엔스나 네안데르탈인과 아이를 가질 수 있었고, 그렇게 해서 네안데르탈인 DNA를 퍼뜨릴 수 있었어요. 이는 암컷 혼혈을 번식의 중요한 존재로 만들었지만 수컷 혼혈은 오히려 짐이 됐을 수 있습니다. 호모 사피엔스 집단은 아마도 짝짓기를 위해 가임 수컷을 우선시했을 거예요. 자기네 수컷이든 생식 능력이 있는 혼혈 수컷이든 말이에요. 암컷 혼혈은 서로 다른 집단을 연결하고 유전적 다양성을 높이는 역할을 했겠지만 동시에 동맹 관계를 복잡하게 만들었을 수도 있습니다. 이 유전적 비극이 네안데르탈인 멸종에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 계산해본 연구가 있습니다. 2018년 플로스 원에 발표된 연구에서 과학자들은 네안데르탈인이 만년에 걸쳐 멸종하려면 인구 통계학적으로 어떤 변화가 필요한지 컴퓨터 시뮬레이션을 돌렸습니다. 결과는 충격적이었는데요. 젊은 여성의 출산율이 단 4%만 지속적으로 감소해도 전체 종의 멸종으로 이어질 수 있었습니다. 4%라니 정말 미미한 수치처럼 보이죠. 100명 중 4명만 아이를 덜 낳으면 종 전체가 사라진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 작은 감소가 어디서 온 걸까요? 바로 질병과 유전적 비호환성의 이중 공격이었습니다. 사피엔스가 가져온 열대성 질병이 네안데르탈인 성인들을 약화시켰고 혼혈 아들들의 불임이 다음 세대의 인구를 줄였습니다. 이 두 가지가 동시에 작용하면서 출산율은 꾸준히 떨어져 갔습니다. 케임브리지와 옥스퍼드 브룩스 대학교 연구팀이 2016년 발표한 논문에 따르면 사피엔스가 옮긴 촌충, 결핵, 위궤양을 일으키는 헬리코박터균, 그리고 다양한 헤르페스 바이러스가 네안데르탈인에게는 치명적이었을 수 있습니다. 홀드크로프트 박사는 이렇게 설명했어요. 콜럼버스가 아메리카에 가져온 것처럼 한 번에 원주민을 쓸어버리는 방식이 아니라 작은 네안데르탈인 집단들이 각자 자신들만의 감염 재앙을 겪으면서 하나씩 무너져갔을 것이라고요. 결핵에 걸린 사냥꾼은 예전처럼 사냥감을 쫓을 수 없게 됩니다. 위궤양으로 고통받는 어머니는 아이를 제대로 돌보기 어려워지죠. 이런 만성 질환들이 집단의 생존 능력을 조금씩 갉아먹었습니다. 고고학적 증거도 이 가설을 뒷받침합니다. 독일에서 발견된 네안데르탈인 유적지 분포를 보면 흥미로운 패턴이 드러나는데요. 약 4만 3천 년 전을 기점으로 그들의 거주지가 급격히 북쪽으로 이동합니다. 이 숫자가 의미하는 게 뭘까요? 11만 년 전부터 7만 년 전 사이에 알려진 네안데르탈인 거주지는 고작 4곳뿐이었습니다. 그런데 7만 년 전부터 4만 3천 년 전 사이에는 무려 94곳의 유적지가 발견됐어요. 이 유적지들은 대부분 독일 북부의 엘베강과 베저강 유역에 집중돼 있는데 이런 밀집 현상은 그 이전 네안데르탈인 역사에서는 전혀 볼 수 없었던 것이었습니다. 정말 처절한 후퇴였어요. 남유럽에서 쫓겨난 생존자들이 북부 독일로 대거 피난했다는 걸 시사하죠. 기존 해석은 사피엔스와의 전쟁에서 밀려 도주했다는 것이었지만 질병 가설의 관점에서 보면 다른 그림이 그려집니다. 그들은 원인 모를 죽음의 파도를 피해 사피엔스와 가장 멀리 떨어진 척박한 땅으로 도망친 것일 수도 있어요. 그곳에서 그들은 마지막 저항을 시도했지만 결국 멸종하고 말았습니다.
약 4만 2천 년 전 네안데르탈인 인구가 정점에 달했던 시기가 있었습니다. 그로부터 불과 3천 년 만에 그들은 완전히 역사 속으로 사라졌습니다. 20만 년 넘게 유럽을 지배해온 종이 수천 년 만에 멸종한 건데요. 전쟁만으로는 설명하기 어려운 속도입니다. 아무리 사피엔스가 우수한 무기를 가졌다 해도 수십만 제곱킬로미터에 흩어져 살던 집단을 그렇게 빠르게 전멸시키는 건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하지만 질병과 유전적 저주가 동시에 작용했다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질병은 눈에 보이지 않게 퍼져나가고 창과 방패로 막을 수 없으며 한 사람의 기침이 전체 집단을 위협할 수 있습니다. 불임인 아들은 다음 세대의 전사가 될 수 없고 집단의 번식력을 조용히 갉아먹습니다. 여기서 정말 아이러니한 반전이 있습니다. 이 혼혈이 네안데르탈인에게는 재앙이었지만 사피엔스에게는 생존의 열쇠였다는 거예요. 2016년 미국 인류 유전학 저널에 발표된 두 개의 독립적인 연구가 놀라운 사실을 밝혀냈습니다. 현대인이 네안데르탈인에게서 물려받은 유전자 중 가장 높은 비율로 보존된 것이 바로 면역체계 관련 유전자였습니다. 특히 TLR1, TLR6, TLR10이라고 불리는 톨 유사 수용체 유전자가 유럽인과 아시아인 모두에게서 가장 높은 네안데르탈인 계통을 보여줬어요. 이 유전자들은 세포 표면에서 박테리아, 곰팡이, 기생충의 침입을 감지하는 일종의 경보 시스템 역할을 합니다. 막스 플랑크 연구소의 야넷 켈소 박사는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네안데르탈인은 20만 년 넘게 유럽에서 살면서 현지의 병원균에 대항하는 면역 유전자를 진화시켜왔고 현생 인류가 그들과 교배함으로써 이런 유리한 적응 형질을 얻었다고요. 즉, 우리 조상들은 네안데르탈인과의 혼혈을 통해 유럽의 낯선 질병에 맞서 싸울 무기를 획득한 겁니다. 사피엔스는 네안데르탈인의 면역 유전자를 흡수해 유럽 현지 질병에 대한 저항력을 얻었고 이 면역 유전자를 가진 개체들이 자연 선택에서 살아남아 번성했습니다. 혼혈은 단순히 두 종이 섞인 게 아니라 생존을 위한 면역력 거래였던 거예요. 반면 네안데르탈인은 어땠을까요? 그들의 작은 집단에서는 사피엔스의 면역 유전자가 충분히 퍼지기도 전에 열대성 질병의 파도가 덮쳐왔습니다. 인구가 적으니 면역 유전자가 퍼지는 속도도 느렸고 그 사이 질병은 집단을 하나씩 무너뜨려 갔습니다. 설상가상으로 혼혈 남성 자손은 유전적 비호환성 때문에 살아남기 어려웠고 이는 네안데르탈인 집단의 회복력을 더욱 약화시켰습니다. 스탠퍼드 대학교의 길리 그린바움 박사팀의 표현을 빌리면 사피엔스가 네안데르탈인 질병의 부담에서 거의 완전히 벗어났을 때 네안데르탈인은 여전히 사피엔스의 질병에 매우 취약한 상태였습니다. 게임은 처음부터 불공평했던 거죠. 불임인 수컷 혼혈도 완전히 쓸모없지는 않았을 겁니다. 아이를 가질 수는 없더라도 호모 사피엔스나 네안데르탈인 여성과 유대를 형성할 수 있었고 번식보다는 동료의 보호나 문화 교류 같은 다른 가치로 인정받았을 수 있어요. 네안데르탈인에게서 배운 도구 제작 기술이나 불 피우는 방법, 사냥 기술 같은 걸 가르치는 역할을 했을 수도 있습니다. 수렵 채집 사회에서는 족장이 여러 여성과 많은 자녀를 두는 경우가 흔했는데요. 이런 부족에서는 불임이 그렇게 큰 문제가 아니었을 수도 있어요. 임신 가능한 암컷 혼혈을 통해서 유전자 교환은 계속 유지될 수 있었으니까요. 하지만 이런 상황이 혈통 추적이나 재산 상속을 복잡하게 만들었을 테고, 부계나 친족 관계에 대한 새로운 사회 규칙이 만들어졌을 겁니다. 다만 자기 유전자를 남길 수 없었기 때문에 네안데르탈인의 장기적인 영향력, 이를테면 키나 면역체계 같은 특성들은 점점 줄어들 수밖에 없었습니다. 네안데르탈인 남성이 혼혈의 아버지가 되면 상황은 더 심각해졌어요. 불임인 아들을 낳게 되면 네안데르탈인 인구는 더 빠르게 멸종 위기에 처하게 되니까요. 네안데르탈인과 짝을 이룬 호모사피엔스 여성은 임신 가능한 딸은 낳았지만 불임인 아들을 낳았고, 이것이 네안데르탈인의 번식 가능성을 고갈시켰을 겁니다. 그들의 유전자는 호모사피엔스에게 흘러 들어갔지만 그들 자신의 개체수는 계속 줄어들었던 거죠. 이 모든 증거를 종합하면 네안데르탈인 멸종의 전체 그림이 완성됩니다. 약 5만 년 전 사피엔스가 레반트 지역의 질병 장벽을 넘어 유럽으로 진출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이 가져온 열대성 질병은 네안데르탈인 집단을 하나씩 약화시켰고, 만성적인 건강 악화는 사냥 능력과 출산율 저하로 이어졌습니다. 일부 네안데르탈인은 사피엔스와 혼혈을 통해 새로운 면역 유전자를 얻었지만 작은 집단 규모 때문에 이 유전자가 충분히 퍼지기 전에 질병의 파도가 덮쳤습니다. 더 치명적인 건 혼혈 남성 자손이 유전적 비호환성 때문에 불임이거나 살아남기 어려웠다는 점입니다. 질병이 성인을 죽이고 유전적 저주가 다음 세대를 막았습니다. 이 이중 공격 앞에서 네안데르탈인은 속수무책이었습니다. 네안데르탈인 멸종을 둘러싼 전통적인 서술에는 미묘한 편견이 숨어 있었습니다. 오랫동안 학계에서는 사피엔스가 네안데르탈인보다 인지 능력이 뛰어나고 기술적으로 더 진보했으며 문화적으로 더 발달했기 때문에 경쟁에서 이겼다고 설명해 왔습니다. 한 집단이 본질적으로 더 우월하고 다른 집단을 지배하고 대체할 운명이라는 식민지 시대의 이데올로기와 맞닿아 있는 서술이었죠. 하지만 최신 연구들은 네안데르탈인이 결코 열등하지 않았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들의 뇌는 우리만큼 컸고 정교한 석기 도구를 만들었으며 죽은 동료를 매장하고 동굴 벽에 그림을 그리는 예술적 행위까지 했습니다. 어쩌면 그들의 멸종은 열등함의 결과가 아니라 불운의 결과였을지도 모릅니다. 현대인의 몸속에 남은 네안데르탈인 유전자의 분포는 이 이야기의 살아있는 증거입니다. 흥미로운 점은 이 유전자들이 게놈 전체에 고르게 분포하지 않는다는 건데요. 면역 관련 유전자, 특히 병원균 탐지와 관련된 유전자에서 네안데르탈인 계통이 유독 높게 나타납니다. 자연 선택이 이 유전자들을 의도적으로 보존한 거예요. 유럽의 낯선 질병 환경에서 살아남는데 이 유전자들이 필수적이었기 때문입니다. 2021년 발표된 연구에 따르면 네안데르탈인에게서 물려받은 특정 유전자 변이가 코로나19 중증 위험을 60%나 높인다고 합니다. 4만 년 전 우리 조상에게 생존의 열쇠를 건네준 그 유전자들 중 일부가 오늘날에는 오히려 건강 위험 요소로 작용하기도 해요. 혹시 오늘 아침에도 알레르기 때문에 코를 훌쩍였다면 그것도 네안데르탈인의 유산일 수 있어요. 일부 연구에 따르면 그들에게서 물려받은 면역 유전자가 알레르기 반응을 높인다고 합니다. 4만 년 전 생존을 도왔던 유전자가 지금은 재채기로 돌아온 거죠. 진화의 아이러니입니다. 결국 네안데르탈인은 어떻게 됐을까요? 그들은 완전히 사라진 걸까요? 엄밀히 말하면 아닙니다. 그들은 우리 안에 살아 있습니다. 약 2%의 DNA로, 우리 면역 체계의 일부로, 우리 피부와 머리카락의 특성으로 그들은 계속 존재하고 있어요. 네안데르탈인은 전쟁에서 패배한 게 아닙니다. 질병과 유전적 저주라는 보이지 않는 적과 싸우다가 우리에게 생존의 열쇠인 면역 유전자를 넘겨주고 우리 안으로 스며든 겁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당신 몸속의 톨 유사 수용체 유전자가 병원균을 탐지하고 있을지 모릅니다. 그 유전자가 4만 년 전 사라진 네안데르탈인에게서 온 것일 확률은 생각보다 높습니다. 어떤 면에서 네안데르탈인의 이야기는 우리 자신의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4만 년 전 두 인류가 만났을 때 그것은 단순한 충돌이 아니라 유전자의 거래였고 면역력의 교환이었으며, 한쪽에게는 생존의 기회가 다른 쪽에게는 멸종의 시작이 된 비극적인 만남이었습니다. 우리가 오늘 여기 존재하는 것은 네안데르탈인의 희생 덕분이기도 해요. 그들이 수십만 년간 유럽의 병원균과 싸우며 키워온 면역 유전자가 우리 조상들을 살렸으니까요. 네안데르탈인은 멸종했지만 동시에 우리 안에서 계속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들의 불임 아들들은 자식을 남기지 못했지만 그들의 누이들이 남긴 유전자는 지금도 당신의 몸속에서 바이러스와 싸우고 있을지 모릅니다. 이것이 바로 진화가 우리에게 들려주는 가장 슬프고도 아름다운 이야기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